맥북 프로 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노트북 충전기 백십 와트 LG 삼성 맥북 프로 접지형 C타입 어댑터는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고속 충전이 가능하여 충전 시간이 크게 단축되며 충전이 잘 되고 안정적인 작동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. 발열이 잘 잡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묵직한 무게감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오랜 사용에도 믿음이 갑니다. 휴대하기 편리한 크기와 디자인으로 이동이 잦은 분들에게 적합하며 노이즈와 잡음이 없고 충전 속도가 빠른 점이 큰 강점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충전이 잘 되고 성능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스럽다고 평가하는 이 제품은 맥북 프로뿐만 아니라 LG그램, 삼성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